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런민기입니다. 자, 이 년 만에 영상을 좀 준비를 해보는데 진짜 오랜만에 돌아온 런민기의 카러플 강의 시간이거든요. 근데 저희가 이 년 전에는 기본적인 기술들을 하는 법을 가르쳐드린 영상을 찍었었어요. 뭐 그로부터 이 년이 흘렀죠. 네, 그래가지고 저희가 사실 이번 영상에서는 좀 많은 걸 건너뛰었어요. 이제 카러플이 나온 지 삼 년이 넘었고 그 삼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정말 많은 분들이 이제 어느 정도 본인만의 주행법이 있으며 내가 이제 이 여기에서 한 단계 벽을 넘어서 진짜 온라인 고수가 되기를 꿈꾸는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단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카러플에 대한 모든 주행적인 베이스는 갖춰져 있는 전제하에 좀 기본적으로 같은 시스템적인 이해는 분명 같이 있지만 이거를 어떻게 했을 때 가장 효율적으로 풀어나갈 수 있는지를 다룰 거예요. 예를 들면 exceed는 어디에서 써주면 좋다, 몸싸움 같은 경우에는 뭐 어떻게 해야 되냐, 몸싸움이 너무 힘들다, 뭐 요런 내용들을 제가 이따가 장면을 좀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려야지 아마 이해가 쉬우실 거고요. 또 요즘 온라인에서 매우 핫한 무-, 그냥, 그냥 사실상 고속 끌기 무감속 커팅인데 요거에 대해서도 잠깐 언급을 할 겁니다. 이렇게 총 네 개의 섹션을 준비를 해봤고요. 사실 어떻게 내용을 풀어나가야 될지 정말 고민과 걱정이 많습니다만 실시간으로 조율해 나가면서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로는 exceed를 언제 써주면 좋냐가 중요한 부분인데, 어쨌든 간에 exceed 같은 경우에는 하는 만큼 드리프트를 하는 만큼 사용을 할 수 있는 기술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뭔가 제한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기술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많이 발동시켜야 이득이잖아요. 그래서 대체로 일반적인 빌드들은 이렇게 모이는 족족 사용을 합니다. 왜냐하면 어쨌든 간에 이 트랙을 달리면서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정도는 드리프트 상태로 주행을 한단 말이죠. 뭐 지금 대체로 예시로 들어드린 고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모이면서 계속 사용을 해주다 보면은 운이 좋게도 어 뭐 요런 exceed가 가장 중요한 구간, 요런 데에서도 exceed가 이쁘게 발동이 돼요. 타이밍이 좋아가지고. 어 근데 요런 맵들 말고 어, exceed를 이제 타이밍이 좀 애매한 맵들 같은 경우에는, 아니면 멀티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언제 발동을 시키는 게 가장 효율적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일단 바로 여기에 있는데, 첫 번째로 고가에서 예시를 들자면은 요 구간이에요. 이렇게 점프대가 있는 구간, 뭐 이렇게 부스터를 써가지고 앞으로 붕 떠서 날아가는 구간이 요 구간이죠.
고가에서는 특히나 이 구간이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은 지금 코너가 어떻게 돼 있죠? 여기서 유턴을 슉 돌아가지고 일반적인 빌드가 고속 끌기 하다가 이렇게 날아가죠. 네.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카러플 할 때 고속 끌기라는 기술은 가속력을 순식간에 증폭시켜주는 엄청난 기술이다. 그리고 카러플은 공중에서는 감속을 받지가 않아요. 자, 이거를 기억해야 됩니다. 일. 이 구간에서는 고속 끌기를 쓰면서 나간다. 이. 이 구간은 점프대다. 삼. 카러플은 차가 공중에 떠있을 때 지면에 있는 어떠한 마찰력 감소를 받지 않는다. 자, 그 말은 순식간에 가속도를 붙여서 밖으로 점프하는 구간이니까 이 여기를 가장 효율적으로 발, 지나가려면은 고속 끌기를 치면서 exceed를 쓰라는 거죠. 슝 하고 날아갈 수가 있게 된다. 그래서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거는 카러플에서 exceed를 발동시키는 데 가장 효율적인 구간이 일. 오르막, 이. 점프대, 삼. 고속 끌기 할 때 또는 톡톡이 할 때, 요 세 개의 타이밍에 exceed를 내가 exceed를 너무 낭비하고 있는 것 같다, 너무 안 쓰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 전에 사용을 해주시면 돼요. 내가 끌기를 하고 있어요. 끌기를 하고 있는데 어? 반익시드가 찼네? 그거 그냥 바로 눌러버려. 끌기의 가속도를 극대화시켜라. 왜냐면 고속 끌기 할 때도 한 삼백십 정도 나오는 게 고속 끌기를 하면서 exceed를 쓰면은 한 삼백사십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그럼 내가 극단적인 가속도를 받을 때 그 가속을 최대한으로 뽑아낼 수 있는 구간을 써라 이거죠. 추가적으로 예시를 들어드릴게요. 고속 끌기 하면서 exceed 쓰는 거는 많이 쓰셨을 거예요. 근데 자 이제 뭐 점프대라던가 오르막 exceed를 쓰라는 게 뭔 말인지 모르실 수 있는데 대은지가 그거에 완전 똑같은 맵이에요. 완전 걸맞는 맵이거든요. 타이밍이. 예, 일반적인 exceed 타이밍대로 주행을 해볼게요. 예, 여기서 고속 끌기 하면서 exceed 써줬고요. 방금 첫 번째 exceed. 이 맵 한 바퀴 주행을 전부 유심히 좀 봐주세요. 자, 여기서 두 번째 exceed가 뭐였죠? 저는 안 씁니다. 여기서 안 써요. 왜냐? 이걸 아끼고 올라가다가 오르막이죠? 고속 끌기 하죠? exceed 써줍니다. 여기가 훨씬 빨라요. 자, 요렇게 exceed를 바로 쓸 수 있는 타이밍에도 효율적인 구간을 생각해서 아껴가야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하나 모였네? 써줘요. 왜냐? 점프대잖아요. 그죠? 끌기면, 끌기를 하면서 나가는데 점프대인 구간이니까 한번 써주고, 자, 이렇게 또 주행을 하다가 마지막 코너를 지나면은 exceed가 하나 뭐예요? 어머? 오르막이네? 써줘요. 날아가잖아. 예. 또 이거랑 반대의 관점을 가지신 분도 계실 거예요. 무조건 모이자마자 바로바로 써줘가지고 exceed를 한 번이라도 더 써서 평균적인 가속도를 올려서 평균 속도를 완전히 올려버리자. 요런 관점도 잘못된 건 아니거든요. 근데 어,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승부수를 둘 수 있는 구간을 확실하게 두는 거를 좀 중점적으로 봐요. 멀티에서는 이게 거리를 줄이고 승부수를 두고 추월을 할 때 굉장히 중요하다고 제가 많이 느꼈기 때문에, 감속 관리를 하기 위해서 처음에 뭘 신경 써야 되냐?
일 등 기록 보세요. 예. 일 등 기록 보고 중점적으로 봐야 될까? 와, 잘한다 하고 보는 게 아니라 얘가 어떤 코너를 도는데 어느 위치에서 드리프트를 시작해서 어느 위치에서 끝나는지를 보세요. 자, 같은 코너를 돌아도 여러분들 감속이 왜 어렵냐면은 사람마다 드리프트를 넣는 시점이 달라요. 근데 그 시점이 감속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봐봐요. 여기에 왼쪽 좌회전 코너가 있어요. 좌회전 코너를 이렇게 도는 사람이 있고 좌회전 코너를 이렇게 도는 사람이 있어요. 방금 첫 번째 주행법은 속도가 백삼십이었는데 두 번째 주행법은 속도가 백오십, 백육십 이랬잖아요. 그죠? 드리프트 시작 지점을 코너에서 최대한 가깝게, 코너의 꼭지점에서 가까운 데에서 시작을 할수록 내가 짧은 시간 동안, 짧은 거리 동안 더 많은 각도를 움직여줘야 되기 때문에 감속이 많을 수밖에 없어요. 더 차를 빨리 꺾어야 되잖아. 근데 내가 드리프트 시작하는 지점을 뭐 여기까지 늘렸다고 쳐요. 방금 저기 코너 꼭지점에서 굉장히 먼 위치죠. 여기서 드리프트를 하게 되면은 내가 차가 이렇게 돌아가는데 걸리는 시간이 훨씬 더 전보다는 길어지니까 속도가 줄어들 일이 많이 줄게 되는 거예요. 이게 결국에는 out in out이야. 왜 out in out으로 하, 하라고 드리프트 하라고 하는 거냐면, 그럴수록 드리프트를 더 미리 얇게 넣으면서 차가 덜 꺾인 상태로 코너를 지날 수 있게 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감속이 없다고 하는 거고, 그래서 out in out을 파라고 하는 건데, 사실 이거 얘기를 꺼내면은 진짜 끝도 없어요. 네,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헷갈리는 맵이 있어요. 뭐냐면은 이제 사빈공이에요. 사빈공. 자, 일반적으로 뭐 여기에서 그냥 exceed 써주고 그 원끌기를 하죠, 고수들은. 뭐 일단 그렇게 주행했다 쳐요. 지금 exceed 타이밍만 보는 거예요. 자, 여기서부터가 문제야. 아, 여긴 뭐 좁으니까 가속해봤자 의미가 없으니까 아껴가자. 여기서 쓰기에는 내가 차 속도가 느리고, 그럼 여기서 써야겠네? 하는데 전 여기서 안 써요. 안 쓰고 여기서 씁니다. 이 이유가 존재하는데, 제가 여기서 exceed를 안 쓰는 이유는 다음 코너가 너무 짧아요. 여기서 쓰고 날아가면은 다음 코너를 그릴 라인이 안 나와. 지금 제가 일반적으로 점프를 하고 드립을 넣어봤는데 완전 미들 라인을 거쳐가지고 요렇게 나왔죠. 라인이 아예 안 이쁘지. 안에서 바깥으로 빠져버리는 라인이 나와요. 그러니까 점프할 때 exceed 가속력을 챙겨주는 게 만능은 아니다. 만능은 아니고 항상 코너의 그 약간 위치에 따른 타이밍들을 생각을 해줘야 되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부스터 가속을 받았을 때가 다음 코너 진입각이 이쁘게 나오기 때문에 코너링 중에 고속 끌기를 하면서 exceed를 발동시킨다. 그렇죠. 다음 코너까지 고려를 해서 코너를 따로따로 생각하지 마시고 통으로 붙여요. 나는 점프대 후 우회전을 해야 돼. 근데 점프대를 탈 때 exceed를 썼을 때랑 타고 나서 우회전을 할 때 exceed를 썼을 때랑 그렇게 해서 고민했을 때는 이제 막코너 exceed를 써주는 게 사빈공에서는 좋더라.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단 뭐 exceed에 대한 거는 요 정도만 말씀드려도 기본적으로 주행하시는 분들은 다 이해를 하셨을 거야. 다 하셨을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들어갈 내용들이 몸싸움이에요. 몸싸움.